공연장 작업 안전수칙. 이번 시간에는 공연장 작업 상황별 안전수칙을 숙지하고 실제 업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공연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고소작업 안전수칙. 공연장의 경우 크고 무거운 무대 시설들이 높이 매달리게 되는 경우가 많으며 무대 세트의 설치와 해체 등 고소작업이 많습니다. 이러한 고소작업에는 작업자의 추락사고뿐 아니라 작업 공구 등 물건의 추락으로 인한 하부 인명 및 시설 피해 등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작업자들은 주의를 기울이고 안전 확보에 노력해야 합니다. 고소작업에서 유의해야 할 사항을 한 가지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고소작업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누구도 관련 감독자의 허가를 받지 않고 무대 공간에 출입하지 않아야 합니다. 고소작업에서는 필수 도구와 장비만 사용해야 합니다. 많은 장비를 사용하다 보면 장비의 낙하 위험이 커지겠죠. 올라가기 전에 모든 도구를 밧줄로 고정하여 아래로 낙하하지 않도록 하며 호주머니는 비어 있어야 합니다. 안전사고를 방지해야 하니까요. 또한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거나 연기를 하는 사람은 시야가 확보되어야 합니다. 추락으로 인해 사람이 부상을 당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바로 안전대 등과 같은 추락방지 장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안전대는 생명입니다. 사다리를 오르내릴 때는 항상 사다리를 마주보고 있어야 하며 사다리의 가로대가 아니라 측면을 잡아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렇죠. 안전을 위해서. 고소작업 안전수칙 계속 살펴보죠. 사다리를 사용할 경우 2인 1조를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한 사람이 올라가면 사다리를 지지해줄 동료가 필요하겠죠. 이어서 살펴볼까요? 고소작업자와 지상에 있는 사람 사이에 연락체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높은 곳에 설치된 사다리나 보호 울타리 옆에서 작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위험해요, 위험해! 높은 트러스나 구조물에서 고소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선을 설치해서 고소작업자를 고정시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2m 이상의 높이에 설치되어 추락의 위험이 있는 작업대에는 난간 설치 등의 추락방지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3m 이상의 높이에 있는 난간이 없는 구조물에서 작업을 할 때에는 추락방지 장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유압 고소작업대 사용수칙.
유압 고소작업대를 사용할 경우 수칙을 한 가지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유압 고소작업대의 유압유의 양은 충분해야 합니다. 충전식 전원을 사용할 경우 충전이 된 상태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작업대 잠금장치는 제대로 작동해야 합니다. 작업대 위에는 미끄러질 수 있는 기름, 그리스, 물 등이 없어야 합니다. 다른 시설이나 장치에 간섭이 발생하지 않는 범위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고소작업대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작업자를 태운 채 이동하지 않아야 합니다. 무대시설 반입 반출 시 유의사항. 마지막으로 무대시설 반입 반출 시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연 제작자는 사용하고자 하는 위험물질이나 해당 물질의 저장과 운송에 대한 계획을 공연장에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위험물과 특수효과 장비의 반입은 사전에 공연장에 승인 신청을 하고 허가 내용에 따라 사용하여야 하며 소화기의 배치 등 방화에 대한 조치를 실시하여야 합니다. 대형 구조물을 반입할 경우 전도의 위험성이 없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공연장에 경사로가 있는지 단차가 있는지 등을 사전에 확인 후 대형 구조물을 안전한 경로로 반입하도록 합니다. 장치를 장치봉이나 무대시설에 매달 경우 무대에 적합한 와이어 로프를 사용하고 하중이 고르게 분포될 수 있도록 설치하여야 합니다. 또한 받침대를 사용할 때는 장치의 무게에 적합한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으로 공연장 작업 안전수칙에 대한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